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경다육화분입니다. 오늘 날씨 또 엄청 더웠습니다. 오늘 지금 폭염특보도 내리고 전국적으로 이렇게 또 더웠던 것 같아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럴 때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비닐하우스 속 이렇게 또 여름은 굉장히 좀 힘드네요. 그렇지만 이 더위도 한 보름 정도 지나면 괜찮아지지 않을까요? 한 8월 중순 정도 되면 아침 저녁으로 또 기온이 달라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까지 저는 또 잘 버텨보겠습니다. 그러면서 또 장마가 이제 끝난 것 같으니까 이번 주말 계기로 또 휴가 시작되겠죠. 이번 주부터 휴가 이렇게 또 시작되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또 안전한 휴가 잘 다녀오시고요. 오늘 영상은 어제와 마찬가지로 이가도예로 다시 한번 올려드릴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영상은 좀 살짝 늦어질 수 있어요. 제가 오늘 점심 먹고 누구를 만날 일이 있어서 잠깐 만나러 갔다가 그분을 만나고 이렇게 들어오는데 그분 차를 잠깐 탔거든요. 제가 <laughs> 그분 차를 잠깐 타고 이동을 했었는데 이렇게 제 차로 이렇게 오는 도중에 내리면서 거기에 전화기를 놓고 내렸어요. 그런데 참 난감하더라고요. 전화번호를 모르는 거예요. 그분 전화번호를. 전화기에 모든 게 다 저장되어 있다 보니까 이 머릿속에 들어있는 게 아무것도 없네요. 그러면서 굉장히 난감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우여우여 막 수소문 끝에 이렇게 그분하고 연락이 돼서 전화기를 찾긴 했어요. 그렇지만 전화기를 이렇게 잃어버리고 나니까 아무것도 할 수가 없네요. 뭐 전화번호 기억나는 것도 없고 뭐 전화기에 모든 게 다 저장돼 있으니까 참 난감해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전화기를 찾고 지금 작업장으로 돌아왔는데 지금 7시 반이 훌쩍 넘었습니다. 그래서 부랴부랴 또 영상 한번 준비해봐 드려야 돼요. 준비해서 아직 준비도 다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또 영상 살짝 좀 늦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오늘 이가도예본 이렇게 다시 한번 준비해 드리는데 그 앞서서 다시 한번 이 경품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애양도예하고 목단으로 아주 유명하시죠. 토광분. 이 두 점은 저희 사부님께서 지금 제가 구독자 1000분 이렇게 이벤트 한다고 이렇게 찬조해 주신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가도의 사장님께서 또 구독자 1000분 이렇게 모시는 기념 이벤트 진행하라고 이렇게 또 멋진 작품 찬조해 주셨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만든 아이고요. 여기는 예전에 이가도에서 지금 받아온 아이인데 이렇게 또 이런 때 사용하려고 잘 모셔뒀다가 이렇게 경품을 한번 걸어봅니다. 이렇게 6점 경품 걸어보고요. 이달 말까지 저는 이렇게 아주 좋은 조건으로 영상 한번 꾸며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달 말까지 제 영상 보시고 이렇게 구매해 주신 분 대상으로 이렇게 6분 이렇게 추첨해서 이 아이들 하나씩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구매도 해주시고 또 이렇게 경품 받을 수 있는 이렇게 또 기회도 이렇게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바로 영상 시작해 볼 텐데 영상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고요. 또 영상 보시면서 마음에 드는 아이들 있으면 이렇게 구매도 하시고 또 경품 받을 수 있는 기회까지 이렇게 받아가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 보시면서 또 남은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 볼 텐데 영상 보시고 나가실 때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첫 번째 아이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8개 세트 묶어서 6만원 한번 만들어 보고요. 오늘은 빨리빨리 좀 진행할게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12cm 나옵니다. 키는 13 되고요. 이 아이는 15cm 창신기 딱 좋죠. 키는 11.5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11.5가 살짝 넘어요. 키는 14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깔끔하게 생겼어요. 이 아이들 먼지가 좀 쌓여있는 아이들은 먼지를 제가 싹 털어냈어요. 요렇게 창신기 딱 좋아요. 요렇게 생긴 아이, 요렇게 예쁜 아이, 이런 아이도 있고요. 이 아이들도 지금 세트가 많은 게 아니고요. 재고가 많지 않아서 딱 두 세트 정도 이렇게 두 분께만 그러니까 드릴 수 있어요. 이렇게 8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 세트 6만원입니다. 아이들은 이렇게 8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6만원 세트 만들어 드리면서 사이즈 재볼게요. 내경 11.5 나옵니다. 키는 11cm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15cm네요. 키는 9.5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이렇게 또 사각분도 있습니다. 8.5 나오고요. 이렇게 됐을 때 9cm 되는 아이, 키는 10cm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도 생겼고요. 이렇게 사각분, 자연스러운 사각분이에요. 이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창식이 딱 좋겠죠. 그러면서 굉장히 가벼워요. 코사지도 아주 예쁘게 생겼죠. 이렇게 예쁜 아이도 있고요. 이 아이도 역시나 창 하나 올리기에 딱 좋죠. 그러면서 코사지도 아주 예쁘네요. 이렇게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멋진 아이 8개씩 이렇게 또 세트 묶어서 이 아이는 딱 한 분께만 드릴 수 있어요. 재고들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8개 세트 묶어 드리면서 이 아이도 역시나 6만원입니다. 또 이렇게 8개 세트 묶었습니다. 대체로 수량은 8개씩 묶으려고 해요. 어제 이렇게 세트 구성을 하다 보니까 포장이 다 안 돼가지고 두 박스씩 이렇게 나가는 경우들도 있었어요. 아마 택배 받아보시면 한 세트 시켰는데 박스가 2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포장이 다 안, 부피가 커가지고 박스를 이렇게 두 박스씩 보내드린 분들이 제법 됩니다. 그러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서 이 아이들 바로 사이즈 재볼게요. 내경 12cm 나옵니다.
키는 12 되고요. 이 아이도 창신기 딱 좋겠네요. 15cm 나오고요. 키는 9.5 정도 되는 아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10cm에 키는 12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마음이 급하니까 말이 빨라지네요. 말이 빨라지면서 또 발음도 버벅거리고, 그렇지만 또 이렇게 창도 아주 이렇게 주먹 이렇게 움직이는 정도니까 사이즈는 넉넉하죠. 아주 깔끔하죠. 이렇게 생긴 아이. 지금 이 아이들도 역시나 8개 이렇게 세트 묶어서 6만원 만들어 드리는데 이 아이들도 딱 한 세트밖에 없네요. 그러니까 딱 한 분께 드리겠습니다. 이 아이들도 이렇게 8개죠. 그러면서 사이즈는 12cm 나오고요. 내경 12cm에 키는 13 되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10cm, 키는 12 됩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12.5 나오네요. 그렇지만 사이즈들 좀 살짝 차이 있을 수 있어요. 키는 14 되고요. 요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요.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내부 요렇게 주먹 왔다 갔다 하는 정도 사이즈 넉넉하죠. 이렇게 생겼고요. 코사지가 예쁘게 달려있는 아이도 있습니다. 요렇게 주먹 쏙 들어가서 살짝 움직이는 정도. 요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 이렇게 포함해서 8개 이렇게 세트 묶어 드리는데 이 아이들은 세트 한 3세트 정도 되네요. 세 분께 6만원씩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 아이들은 이렇게 또 8개. 이 아이들 창신기 딱 좋겠네요. 이 아이들 사이즈 지금 두 개씩 들어있는데 사이즈 17 나오네요. 내경 17에 키는 10.5. 이 아이 재야죠. 12.5 나오고요. 내경 12.5에 키는 12.5 되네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8.5 나옵니다. 키는 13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11.5에 키 11.5. 이렇게 예쁘게 생긴 아이도 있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창신기 딱 좋겠어요. 이렇게 생긴 아이. 주먹 이렇게 움직이는 정도입니다. 이 아이들 지금 이렇게 8개 푸짐하게 세트 묶어서 6만원이면서 이렇게 고사지가 예쁜 아이도 있네요. 이렇게. 하지만 이 아이들 중간중간에 약간 트임이 이렇게 보이는 아이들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유약 말림이 좀 살짝 있는 아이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 아이들은 대체로 좀 깔끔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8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6만원, 이 아이들도 한 분께 보내드립니다. 이번 아이들도 역시나 8개 세트 묶었고요. 이 아이들 역시 6만원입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는 창신기 딱 좋겠네요. 내경 15cm 나오고요. 키는 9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13에 키는 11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는 또 사각분이네요. 이렇게 되면 10cm, 이렇게 되면 9.8 정도 나옵니다. 키는 20.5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러면서 이렇게 해바라기도 있고요. 해바라기도 붙어 있고요. 코사지도 이렇게 붙어 있는 아이 있고, 트윈분도 있고 다양하게 있죠. 이렇게 롱분도 있습니다. 이렇게 8개 푸짐하게 세트 묶어서 이 아이도 세트 6만원입니다. 아이들도 역시나 8개 세트 묶었습니다. 그러면서 사이즈들 비슷비슷해요. 키만 좀 살짝 좀 차이 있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내경이 제일 적어 보이니까 내경 11cm 나오네요. 키는 11이 살짝 안됩니다. 10.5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12.5 나오고요. 키는 13. 이 아이는 내경 14에 키는 13 되는 아이. 그러면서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 입구 주먹 이렇게 움직이는 정도. 멋지죠? 코사지가 아주 예쁜 아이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이런 꽃을 달고 있는 아이도 있고 노란 꽃을 또 큼지막한 꽃을 이렇게 달고 있네요. 이렇게 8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6만원입니다. 아이들도 역시나 8개입니다. 그러면서 사이즈는 12.5 나오고요. 키는 14.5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또 장신기 딱 좋겠죠? 14.5 되고요. 키는 9.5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사각분이에요. 내경 10.5 나오네요. 이렇게도 10.5. 키는 14cm 좀 살짝 넘습니다. 이 아이는 아주 가볍네요. 11cm 나오고요. 키는 10cm 되는 아이. 이 아이도 역시나 가볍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멋지게 생겼고요. 주먹 이렇게 움직이는 정도. 이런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앞에 고사지 붙어 있어서 살짝 가볍고요. 주먹 이 정도 움직이는 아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사각분도 있고요. 이렇게 사각분도 있고 이렇게 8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6만원입니다. 이 아이들은 이렇게 또 8아이, 이 아이들도 역시나 6만원이고요. 사이즈 바로 재보면 이 아이들이 창신기 또 딱 좋겠네요. 내경 17cm 나옵니다. 키는 10.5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12.3 정도 되고요. 키는 역시나 12.5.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12.5 나오고요. 키는 11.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 한 번만 더 재볼게요. 11cm 나옵니다. 키는 12.5 되는 아이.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겼고 가볍습니다. 이 아이들. 아이고, 놓칠 뻔했어요. 이 아이들은 창식이 딱 좋겠죠. 요렇게 지금 사이즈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세트를 묶어놔서 다양하게 이렇게 또 식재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8개 또 푸짐하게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6만원입니다. 아이들도 이렇게 또 다양하게 세트 한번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6만원이면서 이 아이가 좀 입구는 제일 크네요. 14.5 나오고요. 키는 13 되는 아이, 이 아이 같은 경우 제일 적어요. 8.5 나오고요. 키는 13이 살짝 안 돼요. 12.7 정도 됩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13에 키는 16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코사지가 예쁜 아이도 있고요. 살짝 롱분 스타일이죠. 또 가볍기도 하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군생을 심어도 아주 예쁠 것 같고 창 하나 올려도 아주 예쁠 것 같죠. 코사지까지도 아주 예쁘게 생겼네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도 있고 살짝 미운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골고루 섞어서 8개씩 묶었어요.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6만원입니다.
이번에도 이렇게 또 숫자는 8개 맞췄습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들은 살짝 롱분 스타일들을 좀 많이 넣었어요. 이렇게 8개 세트 묶어드리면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6만원이면서 사이즈 재보면 내경 14 나오고요. 키는 15.5 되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10cm 살짝 넘습니다. 키는 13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10.5 나오고요. 키는 12.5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사각분이에요. 요렇게 사각분, 요렇게 쟀을 때 9cm, 이렇게 재도 9cm 나오네요. 키는 지금 28.5 되는 아이. 아주 크죠? 저 아이도 이렇게 코사지도 예쁘게 달려 있는 아이도 있고요. 역시나 여기도 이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요. 내부 깔끔하죠? 주먹 살짝 움직이는 정도로 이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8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6만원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깔끔하고 깜찍한 아이들 8개 세트 묶었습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6만원이면서 이렇게 이 아이들은 사각 롱분 스타일이에요. 사각분이고요. 양쪽에 두 개만 예쁜 아이 두 개 올렸습니다. 내경 12cm 나오고요. 키는 13 됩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사각분 같은 경우에는 5cm, 5.5 나오네요. 키는 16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작은 아이 같은 경우에는 5.5 나오고요. 이렇게 됐을 때도 역시나 5.5, 키는 11이 좀 살짝 안 되네요. 10.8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아이들도 역시나 푸짐하게 8개 세트 묶어서 세트 6만원이면서 이렇게 깔끔하게 생겼어요. 사각분이고 자연스러운 또 사각분. 여기는 코사지도 이렇게 예쁘게 달려 있는 아이, 이렇게 생긴 아이들 이렇게 8개 푸짐하게 세트 묶어서 이 아이도 역시나 세트 6만원입니다. 또 이렇게 이 아이하고 이 아이하고 같은 아이, 이렇게 같은 아이, 이렇게 같은 아이, 이렇게 같은 아이입니다. 같은 아이들끼리 이렇게 두 개씩 세트 묶어봤고요. 이렇게 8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6만원입니다. 그러면서 사이즈 재보면 내경 13cm 나오고요. 키는 15.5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12.5 나옵니다. 키는 14, 이 아이는 내경 13.7, 키는 12.5 되는 아이예요. 요렇게 이 아이들도 역시나 푸짐하게 세트 묶어서 세트 6만원입니다. 는 또 이렇게 세트 한번 묶어봐 드립니다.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 세트 6만원이고요. 이 아이는 지금 둥그런 분, 이 아이는 사각, 살짝 롱분이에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18cm, 키는 24cm 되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됐을 때 17 나오고요. 이렇게는 16.5 되네요. 키는 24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생겼어요. 디자인은 이렇게 생겼고 사각분이에요. 이렇게 사각분, 물구멍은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이렇게 뚫려 있는 아이 두 개, 이 아이들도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 세트 6만원입니다. 아이들은 이렇게 또 두 개, 이 아이들도 세트 6만원이고요. 사이즈 재보면 바깥쪽 재볼게요. 16cm 나옵니다.
키는 27.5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16 살짝 넘네요. 키는 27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앞에 이렇게 그림도 또 표현했습니다. 그러면서 살짝 살짝 트윈분 형태예요. 살짝 트윈분 형태로 이렇게 생긴 아이. 이 아이는 이렇게 멋진 아이 두 개 세트 묶어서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6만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아이, 이 아이들도 세트 6만원이면서 이 아이들 이번 영상 또 마지막 아이들이고요. 사이즈 바로 재볼게요. 16.5 나옵니다. 키는 28cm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17 살짝 좀 넘어요. 키는 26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긴 아이, 이렇게 고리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 살짝 트윈분 형태입니다. 이 아이들도 이렇게 두 개 세트 묶어서 세트 6만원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이가도회로 이렇게 또 짧게 영상 한번 준비해 봐 드려요. 오늘 또 역시나 세트가 많이 구성된 건 아니에요. 한 세트당 한두 세트 이렇게 준비된 아이들도 있고요. 아예 한 세트만 이렇게 준비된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보시면서 마음에 드는 아이들이 있으면 또 바로 찜하셔야 될 것 같고요. 망설였다가는 아마 놓치실 거예요. 그리고 저 뒤에 지금 보이시죠? 경품 6점 이렇게 걸어봤는데 저 아이들도 개당 10만원 이상씩 되는 아이들이에요. 그러니까 6만원짜리 하나 사시고 이렇게 또 10만원짜리 하나 얻어 가실 수 있는 기회 이렇게 부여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오늘 또 영상 또 제 영상 끝까지 이렇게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제 영상 보시면서 또 남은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또 행복한 하루 보내셨다가 내일 저녁에 저는 또 이렇게 예쁜 화분들 영상에 담아서 좋은 조건으로 찾아올 테니까요. 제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